안녕. VIVIE 프로젝트 인터뷰에 온 걸 환영해. 나는 극단 생존자 프로젝트의 비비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안녕.
시즌 단원을 함께하게 된 소감이 어때?
1년 동안 작업들이 꽉 차 있어서 되게 기대도 되고 재밌을 것 같아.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이유가 있어?
나는 3년 전에 20년도에 이제 공기 없는 세계라는 작품으로 생존자 프로젝트와 처음 작업을 같이 했었는데 좋았던 기억들과 즐겁게 작업을 했던 기억이 있어서 함께 하게 됐어. 우리 현대인들이 불안장애와 그런 공황장애 이런 것들을 겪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잖아. 그러한 사람들에 대한 얘기이고 우리가 이제 하게 될 VIVIE 프로젝트처럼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작품이었어.
어떤 배우인지 궁금해.
나는 솔직한 배우가 되려고 하는 배우인 것 같아. 꾸준한 사람?
VIVIE 프로젝트라고 들었어. 어떤 프로젝트야?
예술가로서 계속 생존하고 그리고 어떻게 계속 나아갈지 살아남는 이야기를 할 예정이야.
앞으로의 활동이 궁금해.
영화 한 편이랑 단막극 하나, 그리고 장편 연극 하나를 할 거고 또 공동 창작 프로젝트로 연극 하나를 올릴 예정이야. 총 4개의 작업이 예정돼 있어.
이제 헤어져야 할 것 같아.
얘기했듯이 우리가 많은 작업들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기대해주고 보러 와줬으면 좋겠고 우리 작업들 결과물 보면서 조금이라도 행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만나서 반가웠어. 다음에 또 만나.